제2차 세계대전 당시 하버드 출신 미국인 외과의사 헨리 비처가 전장에 있을 때 모르핀이 부족했다. 전쟁 말미라 야전병원에 모르핀 공급이 부족했던 때였으므로 드문 상황은 아니었다. 하지만 하필 그때 비처는 심하게 부상당한 병사를 한 명 수술해야 했다. 진통제 없이 수술했다가는 심장 쇼크로 죽을 수도 있었는데 그럼 다음에 얼마나 끔찍한 일이 이어질지 생각하기도 싫었다. 망설일 새도 없이 간호사 한 명이 주사기에 식염제를 채우고 마치 모르핀인 양 병사에게 주입했다. 병사는 그 즉시 안정을 되찾았다. 소금물 주사를 한 방 맞았을 뿐인데 실제 모르핀을 맞은 것처럼 반응한 것이다. 비처는 수술을 시작했고 살을 째고 필요한 조치를 한 다음 다시 꿰매는 수술을 마취제 없이 끝냈다. 병사는 약간의 통증을 느꼈지만 쇼크를 받지는 않았다. 비처는 어떻게 소금물이 모르핀을 대신할 수 있는지 스스로도 의아했다. 그때부터 야전 병원에 모르핀이 떨어질 때면 비처는 모르핀인 양 식염제를 투여했다. 그러면서 점점 비처는 플라시보의 효과를 확신하게 되었고 전쟁이 끝난 뒤 미국으로 돌아와 자신이 경험한 현상을 연구하기 시작했다. 생각, 믿음, 기대만으로 의식하든 않든 물리적 현실을 바꿀 수 있다는 아이디어가 제2차 세계대전 그때 야전병원에서 처음 나온 것은 물론 아닙니다. 성경에는 기적적인 치유 이야기가 가득합니다. 심지어 오늘날에도 사람들이 프랑스 남부 루드헐 같은 곳에서 정기적으로 모여서 목발 교정기, 휠체어 등을 치유의 증거로 남기고 돌아가기도 합니다. 포르투갈의 파티마에서도 유사한 기적들이 보고됩니다. 티베트의 라마승에게서도 숨을 불어넣어서 병자를 치유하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인도의 사티아 사이바바는 그 신봉자들에게는 신의 화신으로 받아들여졌는데 손바닥에 신성한 젤을 만들어 보였다고 해요. 이 회색의 부드러운 젤을 먹거나 피부에 발라서 육체적, 영적인 질병을 치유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무엇이 그런 기적들을 일으키는 것일까요? 묵주 기도를 드리는 것이든 성스러운 젤을 피부에 문지르든 믿음이 가는 의사가 처방한 새로운 기적의 약을 먹는 것이든 그것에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가 플라시보 현상에서 일정한 역할을 하는 것은 아닐까요? 그 치료를 받은 사람들의 내면의 상태가 외부 환경 조건들로부터 영향을 받고 그 결과로 생긴 새로운 내면 상태가 실제로 육체의 변화를 부른 것은 아닐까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은 가짜 약을 주었을 때 그 가짜 약에 의한 몸의 반응이 마치 진짜 약을 처방받은 것과 같은 효과를 내는 것을 말합니다. 이 플라시보 효과라는 것이 생각으로 생물학적 기능과 작용을 바꾸는 일종의 기능을 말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생각을 조사하고 그것이 우리의 뇌 그리고 우리의 몸과 어떻게 교류하는지 조사해야 할 겁니다. 먼저 개인의 일상적인 생각부터 살펴보죠. 우리는 습관의 산물입니다.
우리는 하루에 6에서 7만 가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생각의 90%는 바로 어제도 한 생각입니다. 우리는 매일 똑같은 침대에서 같은 쪽으로 일어나고 욕실에서 똑같은 일을 하고 똑같은 방식으로 머리를 빗고 똑같은 아침을 똑같은 의자에 앉아서 먹습니다. 똑같은 손으로 머그컵을 잡고 똑같은 일을 하기 위해서 똑같은 길을 운전해서 가고 똑같은 사람들과 어떻게 하면 되는지 잘 아는 똑같은 일을 합니다. 그 일을 마치면 우리는 서둘러 퇴근을 하죠. 그래야 빨리 저녁을 먹고 빨리 좋아하는 TV를 보거나 빨리 좋아하는 인스타그램 릴스를 보거나 유튜브를 볼 수 있으니까요. 그래야 어제와 같이 잠잘 준비를 똑같이 하고 그래야 빨리 잠에 들 수 있으며 그래야 빨리 다음날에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매일 자동화된 인형처럼 살고 있다고 제가 지금 말했다고 들으셨다면 정확하게 들은 것입니다. 같은 생각은 같은 선택을 이끕니다. 같은 선택은 같은 행동을 이끕니다. 같은 행동은 같은 경험을 창조합니다. 같은 경험은 같은 감정을 생산합니다. 그리고 같은 감정은 또다시 같은 생각을 부릅니다. 이런 의식적인 혹은 무의식적인 과정을 따를 때 결과적으로 우리의 생명활동도 같은 상태에 머무르게 됩니다. 같은 생각을 하고 같은 행위를 하고 같은 감정으로 살기 때문에 삶이 바뀌게 해달라고 빌어봤자 뇌도 몸도 반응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뇌를 똑같이 활동시키고 똑같은 뇌의 신경회로가 활성화되고 뇌에서는 똑같은 화학작용이 재생산됩니다. 그러면 당신 몸의 화학작용에도 똑같은 영향을 줍니다. 그리고 똑같은 화학작용은 늘 같은 방식으로 같은 유전자를 발현합니다. 같은 유전자의 발현은 같은 단백질, 같은 세포 구성 요소들을 만들어내고 늘 같은 몸을 유지시킵니다. 그러면 당신의 삶도 건강도 같은 상태로 유지가 될 뿐입니다. 이 모든 것들은 당신의 삶에 어떠한 의미를 지닐까요? 당신이 어제처럼 생각한다면 어제처럼 선택할 것입니다. 어제와 같은 오늘의 선택은 어제와 같은 내일의 행동을 부릅니다. 어제와 같은 습관적인 행동들이 당신의 미래에 어제와 똑같은 경험을 만들어내게 되죠. 어제와 똑같은 당신의 미래 일들은 당신에게 어제와 똑같은 감정을 만들어냅니다. 그 결과 당신은 매일 똑같이 느끼게 됩니다. 어제가 내일 같고 내일이 어제 같습니다. 사실상 당신의 과거가 당신의 미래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익숙한 감정이 바로 당신인 겁니다. 그러면 같은 생각은 당신의 성격을 같이 유지시키게 됩니다. 당신의 성격이 당신의 개인적인 현실을 만들게 될 겁니다. 즉, 당신이 어떤 생각을 하느냐, 어떻게 행동하느냐, 어떻게 느끼느냐에 따라서 당신의 삶이 결정됩니다. 따라서 현재 당신의 성격이 당신의 삶이라고 하는 당신의 개인적인 현실을 만들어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당신이 새로운 삶을 창조하고 싶다면 지금까지 해온 생각들을 조사해서 바꿔나가야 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똑같은 경험을 불러왔던 그동안 당신이 선택해온 무의식적인 행동들을 인식해야 하고, 그 다음에 새로운 선택을 하고 새로운 행동을 하고 새로운 경험을 창조해야 새로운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은 대부분 기존의 성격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새로운 현실을 만들어 보려고 애를 씁니다. 하지만 그런 일들이 가능할 리가 없습니다. 삶을 바꾸려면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당신의 미래를 바꾸기 위해서는 새로운 생각, 새로운 행동, 새로운 감정을 포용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당신은 반드시 미래에 새로운 당신의 현실을 창조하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생각은 새로운 선택을 하게 합니다. 새로운 선택은 새로운 행위, 행동을 불러일으키죠. 그러면 당신은 새로운 경험을 하게 되고 새로운 느낌을 얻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 새로워진 느낌은 다시 새로운 생각을 고취시킬 수 있게 됩니다. 따라서 당신은 완전히 새로운 존재 상태로 변화하는 거죠. 바로 이때 당신의 개인적인 진화가 이루어지는 겁니다. 이 새로운 성격, 새로운 존재 상태가 당신의 개인적 현실과 생명활동, 당신의 뇌의 신경회로, 몸속의 화학작용, 유전자의 발현, 나아가 당신의 건강까지 모두 다 바꿀 겁니다. 이 모든 것의 출발점은 단지 하나의 생각입니다. 우리 뇌는 뉴런이라고 부르는 약 1000억 개의 신경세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하나의 신경세포가 만들 수 있는 연결의 개수는 1000개에서 10만 개까지 아주 다양합니다. 이 뉴런은 하나하나 초당 수천 수만 건에 이르는 막대한 양의 자료를 처리합니다. 우리가 살면서 새로운 것을 배우고 경험할 때 우리의 뉴런들은 전기화학적으로 정보를 교환하면서 새로운 연결들을 만듭니다. 그 연결들을 우리는 시냅스라고 부릅니다. 배움이 시냅스 연결을 만들면 기억은 그 연결을 유지합니다. 따라서 기억이란 신경세포들 간의 장기적인 연결 혹은 관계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그 연결이 만들어지는 방식과 그것들이 시간이 지나면서 변화하는 방식이 우리 뇌의 물리적인 구조 자체를 바꿉니다. 뇌가 그런 변화를 만들어갈 때 우리의 생각들은 신경 전달 물질이라고 부르는 다양한 화학물질들의 혼합을 만들어냅니다. 우리가 생각을 할 때 뉴런의 가지에 있는 신경 전달 물질이 시냅스 틈을 가로질러서 다른 뉴런의 뿌리에 도달합니다.
신경 전달 물질이 시냅스 틈을 건너자마자 뉴런은 전기를 일으키면서 정보를 발화합니다. 파이어 한다는 거죠. 같은 생각을 계속하면 뉴런은 계속 같은 방식으로 발화합니다. 그러면 그 두 뉴런들 사이의 관계가 강화됩니다. 그 다음에는 이 두 같은 뉴런들이 발화할 때 정보 전달 신호를 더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뇌는 우리가 무엇인가를 배웠을 뿐만 아니라 배웠던 것을 기억까지 했다는 물리적인 증거가 남게 됩니다. 이러한 선택적인 강화 과정을 시냅스 강화라고 부릅니다. 이 뉴런들이 새로운 생각 하나를 지지하기 위해서 일제히 발화를 할 때 그 신경세포 속에 화학물질 하나가 추가로 만들어집니다. 이 단백질은 그 세포의 중심, 즉 세포핵 쪽으로 나아가다가 DNA에 정착하게 됩니다. 이 단백질은 거기에서 여러 개의 유전자의 스위치를 켭니다. 유전자가 하는 일은 몸의 구조와 기능을 유지시키는 단백질을 만드는 것인데요. 이때 그 신경세포는 재빨리 새로운 단백질을 만들어내서 다른 신경세포들과 이어질 새로운 가지들을 생성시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 혹은 경험을 충분히 반복할 때 우리의 뇌세포들은 서로 간의 연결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전체 연결의 개수마저도 크게 늘립니다. 따라서 새로운 생각을 하는 순간에 우리는 신경학적, 화학적, 유전적으로 변화하는 겁니다. 사실 우리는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생각을 하고 새로운 경험을 하는 순간 신경세포 간의 새로운 연결을 수천 개까지도 새롭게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생각만으로 즉각 새로운 유전자를 개인적으로 발현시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그런 일이 일어납니다. 정말로 마음이 문제인 것입니다. 지난 영상에서 사람이 생각만으로 살고 죽을 수도 있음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단지 마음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삶과 죽음이 결정됩니다. 뇌 프로그램이 설치되는 방식이 이렇습니다. 뇌라는 하드웨어가 생각이라는 소프트웨어를 만들어내면 그 소프트웨어 시스템이 하드웨어에 내장이 됩니다. 물리적으로 이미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 그 소프트웨어가 이용될 때마다, 즉 생각이 이용될 때마다 반복적으로 강화될 때마다 그 하드웨어 자체가 강화됩니다. 우리가 30대 중반이 되면 우리의 뇌는 이런 자동 프로그램들로만 구성된 매우 제한적인 모습을 보입니다. 그런 고정된 패턴을 우리는 자기 정체성이라고 부릅니다. 당신 자신의 의지로 같은 수준의 마음의 생각을 계속 반복한 결과 가장 흔히 발화되어서 엮인 회로들의 집합이 지금의 당신을 만들어 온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기서 여러분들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나는 30이 넘었으니까 이제 내 생각은 고정된 것이고 나라는 존재는 더 이상 변화할 수 없는 것입니다. 약간 암울하네요.
다행히도 신경가소성이라는 개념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뇌를 사용할 때 뇌가 자라고 변합니다. 이것은 신경가소성, 즉 neuroplasticity 때문입니다. 신경가소성의 작동을 설명하는 과학적 공식화된 용어는 가지치기와 싹틔우기입니다. 말뜻 그대로 일부 신경 연결 패턴 회로를 제거, 가지치기하고 새로운 것을 만들어내는 것, 싹틔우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기분이 좋은 뇌라면 이 과정이 일어나고 끝나는데 몇 초도 걸리지 않습니다. 새로운 것을 배우고 새로운 경험을 할 때 우리는 말 그대로 우리의 뇌를 완전히 바꾸고 있는 것입니다. 늘 똑같이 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고정된 프로그램, 조건화의 사슬을 끊고 나오는 데는 상당한 노력이 필요해요. 더불어서 지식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영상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당신과 당신 삶에 관한 중요한 정보들을 습득할 때 당신의 회백질에는 완전히 새로운 패턴이 수놓아질 것입니다. 그때 당신은 뇌를 새로운 방식, 다른 방식으로 작동하게 만드는 원료들을 더 많이 가지게 되는 셈이죠. 그리고 그때 당신은 현실을 다르게 생각하고 인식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삶을 완전히 새로운 렌즈로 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변화하고 싶다면 무의식적인 자아, 즉 지금까지 고정되었던 뇌 속의 프로그램들을 인식해야 합니다. 이 변화를 하는데 가장 힘든 일은요, 어제 했던 일을 오늘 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미 습관적으로 자동화가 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머릿속에 장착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동일한 생각을 하지 않는 순간 여러분은 곧바로 불편함을 느끼게 돼요. 새로운 당신은 낯설기 마련입니다. 왠지 비정상처럼 느껴지기 마련입니다. 당신 자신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맞습니다. 당신 자신, 지금까지의 당신 자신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불편하다면 당신은 이미 변화의 강에 발을 담근 것입니다. 미지의 땅으로 들어간 거예요. 더 이상 과거의 자아로 존재하지 않는 바로 그 순간, 과거의 자아와 새로운 자아 사이의 틈을 건너는 바로 그 순간, 당신은 새로운 당신이 됩니다. 이 변화의 강을 건너는 것은 사실은 옛 자아의 생물학적, 신경학적, 화학적, 심지어는 유전학적인 죽음입니다. 그래서 불편할 겁니다. 그런데 이것이 자신의 옛 자아의 죽음이며 따라서 불편할 것이라는 것을 이해하고 나면 이제 변화를 위한 힘이 생기고 강의 반대쪽에 시선을 둘 수가 있게 됩니다. 이 변화가 오랫동안 유지해서 고정돼 버린 신경회로를 바꾸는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인식할 때 우리는 그게 어려워도 잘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우리가 불편한 이유는 뇌에 오랫동안 새겨진 그러한 자세, 믿음, 인식 같은 것들을 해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변화의 강을 지나는 때를 영혼이 어두운 밤을 지나는 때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건 말하자면 불사조가 스스로를 태워서 재가 되는 순간입니다. 새로운 자아가 태어나려면 옛 자아가 죽어야 합니다. 당연히 쉬운 일일 리가 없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그 미지의 세계야말로 창조를 시작하기에 완벽한 장소이고 그곳은 가능성의 장소이니까요. 새로운 자아가 태어날 때 그 자아는 생물학적으로도 달라야 합니다. 신경 단위의 새로운 연결들이 발화해야 하고 매일 새로운 방식으로 생각하고 행동하기를 의식적으로 선택함으로써 그 연결을 굳혀야 합니다. 그리고 같은 경험을 습관이 될 때까지 계속 반복하는 방식으로 이 연결을 강화시켜야 합니다. 새로운 경험을 충분히 해서 화학적으로 새로운 상태에 우리도 감정적으로 익숙해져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존재 상태를 새로운 방식으로 바꾸는 새로운 단백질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새로운 유전자들이 발현되어야 합니다. 단백질의 표출이 생명의 표출이고 생명의 표출이 곧 건강한 몸이라면 그때 구조적, 기능적으로 새로운 수준의 건강한 삶이 뒤따르게 될 겁니다. 그때 새로워진 마음과 새로워진 몸이 반드시 나타날 겁니다. 그때 길고 어두운 밤이 지나고 새 새벽이 다가올 것이며 불사조가 잿더미 속에서 다시 살아날 것이고 우리는 새로운 자아를 발견할 것입니다. 이 새 자아의 육체적, 생물학적인 표출은 말 그대로 다른 사람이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진정한 변화란 바로 그런 것입니다. 이번 영상도 조 디스펜자의 당신이 플라시보다의 일부입니다. 오늘 영상이 새로운 자아 형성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끝판왕급 난이도로 인생을 살아가는 당신을 위한 Your Life Cheerleader 요리치의 응원은 계속됩니다.